오늘은 연수구의 랜드마크인 송도 컨벤시아에 가보자. 곧 있으면 월드컵 첫 경기 우루과이전이 열린다. 송도 컨벤시아에서는 단체 응원을 위해 홀을 개방했다. 혹시 모를 안전을 위해 안전요원을 배치하고 소방서와 협조해 관객을 맞을 준비를 마쳤다. 가족들과 친구들과 연인끼리 단체 응원을 위해 송도 컨벤시아를 찾았다. 리버풀 팬도 보인다. 리중따 경기가 시작되었다. 팽팽한 경기가 진행되었고 열렬한 응원과 함께 천국과 지옥으로 갔다. 결과는 0대0. 아쉽지만 4년 만에 대한민국의 오랜 전통인 소수, 정수, 절대수가 아닌 경우의 수를 따지게 되었다. 열심히 뛴 선수들 그리고 늦은 시간까지 응원한 관객들 모두에게 박수를 보낸다.